네, 평론가 조우석입니다. 대한민국의 소설가, 여성소설가 한강이 노벨문학상 수상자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 뉴스를 보고 그야말로 사람들이 와글와글 반응이 다양합니다. 노벨문학상 수상이야말로 국가적 경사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박수를 칩니다. 실제로 오늘 토요일자 조선일보를 일면 머리기사, 와이드한 조선일보 기사를 보면 대한민국이 종일 웃었다라고 요즘 신문에서 보기 힘든 근사한 지면을 인상적으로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고백을 하겠습니다. 평론가 조우석, 저 같은 경우는 어제 하루 그렇게 웃을 수만은 없었습니다. 한강이가 노벨문학상을 탔다고 하는 뉴스에 대해서 머리가 개운하지 않았습니다. 같은 날, 그러니까 오늘 토요일자 중앙일보는 같은 일면 머릿기사를 통해서 한강을 구도자라고 하는 말도 아니게 치켜 세워 올리는 것도 봤습니다. 한강이는 구도자다. 이 역시 저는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한강의 작품은 스웨덴 한림원이 뭐라고 얘기하건 간에 광주 오일팔 그리고 제주 사삼을 민주화 운동이라고 국가폭력의 희생자라고 주장하는 주사파적인 시각에 철두철미 동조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작품을 쓴 한강에게 한강이 아무리 노벨문학상이라고 하는 금관을 썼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동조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뭐냐? 좌빨 정서, 좌파 정서를 문학의 이름으로 포장하고 있는 것에 다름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게 제 판단입니다. 자, 오늘 저는 사실 이 방송을 할까 말까 망설였지만 저 혼자 한강이의 노벨상에 대해서 반대하는 게 아닙니다. 상당히 영향력 있고 중요한 분들이 입을 모아서 저하고 비슷한 목소리를 고맙게도 내줬습니다. 일테면 조선일보 주필 출신의 류근일이라고 하는 원로 언론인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역시 한국일보 기자 출신이고 나중에 국회의원을 지냈던 이동복 선생도 그런 목소리를 냈습니다. 현역 언론인 조갑제, 그분도 비슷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여성 작가 김규나라고 하는 분이 어제 하루 종일 오늘 제가 하는 방송하고 똑같은 내용의 글을 쓰고 발표를 하면서 그야말로 열렬히 활동하는 걸 제가 보고 감명을 받았습니다. 비록 소수이지만 그게 제가 볼 때는 올바른 목소리입니다. 우리가 기다렸던 그러한 균형 잡힌 목소리입니다. 실제로 김규나 작가는 페북에 올린 글에서 이렇게 자기의 진솔한 감정을 토해냈습니다. 제 마음하고 똑같습니다. 어저께 사적 모임이 있었는데 제가 그 자리에서 잠시 틈을 내서 김규나의 그 페북 얘기를 그대로 낭송을 했습니다. 당연히 그 모임에서는 굉장히 공감하는 분위기, 박수가 터져 나왔습니다. 예를 들면 김규나 얘기는 이런 얘기입니다. 스웨덴 한림원이 그런 식으로 한강의 문학 작품에 대해서 찬사를 보낸다는 것은 알고 보면 그 사람들이 한국 역사를 뭣도 모른다는 얘기밖에 해석되지 않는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이걸 두고 축제를 벌일지 모르겠으나 나는 그냥 부끄럽다. 그리고 슬프다. 자, 페북 사진에서 제가 그대로 읽어드렸습니다. 어떻습니까? 바로 이게 소설가 한강, 작가 한강을 보는 정확한 자유우파의 시각이라는 걸 확인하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제가 오늘 이 방송을 준비를 했습니다. 원래 제가 월요일 보통 하는데 마침 일이 있어서 토요일로 땡겼더니 한강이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에게 빨리 여러분들에게 전달할 수 있게 됐습니다. 사실 한강의 출세작은 지금부터 십칠 년 전입니다. 이천칠 년도 작품인 채식주의자인데 그 이후 발표했던 작품, 두 작품이 결정적으로 문제입니다. 광주 오일팔을 다룬 소년이 온다 라고 하는 작품, 이천십사 년 십 년 전 작품입니다. 그리고 제주 사삼 사건을 다뤘던 작별하지 않는다는 작품, 이천이십일 년 작품입니다. 이 두 작품부터는 본격적으로 대한민국 현대사를 마주보는 작품입니다. 이때부터 한강이 급격하게 위험해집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장편소설 소년이 온다를 두고 역사 속 피해자들에게 목소리를 부여했다. 그래서 증인문학이다라고 친절하게 대한민국 국민하고 전 세계인에게 설명을 했습니다. 대한민국 현대사를 비판적으로 파헤쳤고 그래서 국가폭력에 희생된 사람을 문학의 이름으로 끌어안았으니까, 옹호했으니까 잘했다. 그래서 여기 노벨문학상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동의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 얘기 좀 이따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주 사삼을 다룬 별도의 소설 작별하지 않는다에 대해서 스웨덴 한림원은 천구백사십 년 한국 제주도에서 벌어졌던 학살의 그림자를 들추는 소설이라고 한림원은 칭찬을 합니다. 제주 사삼 때 학살이 중요합니까? 아니죠. 남로당이 일으킨 반란에 대해서 대한민국 공권력은 정당하게 진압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불가피한 양민학살이 부분적으로 있었지만 그게 더 큰 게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을 세우는 과정이 더 중요했는데 한강 그리고 스웨덴 한림원은 말도 아닌 국가폭력 얘기만 디립다 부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게 문학이라고 하면 저는 그런 문학은 존중하지 않고 싶습니다. 병든 문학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오늘 상식을 가지고 대한민국 역사를 가지고 상식으로 얘기하겠습니다. 광주 오일팔이 뭡니까? 한강이가 들먹였다고 하는 광주 오일팔이 뭡니까? 그게 민주화 운동이라고 동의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안 그런 사람은 훨씬 더 많습니다.
북한 특수부대를 포함한 불순 세력이 개입한 여지가 크다는 게 많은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의구심입니다. 그래서 헌법 전문에 집어넣는 게 정당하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렇게 몸부림을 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주 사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건 아까 제가 드린 말씀대로 대한민국 건국을 저지할 목적으로 폭동을 일으켰던 남로당의 장난이었습니다. 누가 일으켰냐? 김달삼, 이덕구라고 하는 헛똑똑이들이 그런 짓을 했습니다. 그걸 진압했던 대한민국의 노력을 몽땅 땅속에 박아놓고 그런 걸 국가폭력이라고 뒤집어 씌우는 게 바로 소설가 한강의 작업입니다. 스웨덴 한림원은 그걸 노벨상 이름으로 다시 박수를 친 것에 불과합니다. 이번 노벨문학상이 수상적인 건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잊으면 또 하나 안 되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오늘 방송의 포인트가 여기입니다. 하나 잊으면 안 되는 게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얘기를 안 합니다. 하지만 이게 좌빨 문재인과도 직결이 됩니다. 문재인이 했던 저질렀던 최악의 발언 중에 하나는 바로 사 년 전 이천이십 년 제주 사삼 추념사에서 누구보다도 먼저 꿈을 꿨다는 이유로 제주는 죽음과 마주했다라고 언급한 발언입니다. 그건 남로당이 품었던 꿈, 공산통일에 대한 꿈에 대한 찬양이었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그런 발언을 했다 그래서 그야말로 대한민국 모든 사람이 달려들어서 문재인에 대해서 우리가 문제 제기를 했던 것입니다. 자, 여기서 문재인의 동영상, 그때 했던 동영상을 조금 길게 보시겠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사삼은 제주의 깊은 슬픔입니다. 제주만의 슬픔이 아니라 대한민국 현대사의 큰 아픔입니다. 제주는 해방을 넘어 진정한 독립을 꿈꿨고 분단을 넘어 평화와 통일을 열망했습니다. 제주도민들은 오직 민족의 자존심을 지키고자 했으며 되찾은 나라를 온전히 일으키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누구보다 먼저 꿈을 꾸었다는 이유로 제주는 처참한 죽음과 마주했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문재인의 목소리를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놀랍게도 우리가 정신 차리고 들어야 될 대목은 이렇습니다. 이 문재인의 목소리하고 문제 있다고 생각한 문재인 그 친구의 목소리하고 소설가 한강의 목소리가 백 퍼센트 똑같습니다. 국가폭력이 어쩌고, 그래서 개인이 당했던 트라우마가 어쩌고, 그걸 문학의 이름으로 옹호하네 마네, 이게 한강의 작업입니다. 그렇다면 잘못된 삐뚤어진 문재인식 역사관을 소설가 한강이 문학작품, 장편소설을 통해서 늘어놓은 것이 바로 그 작품입니다. 이런 문학작품에 대해서 우리가 박수를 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병든 문학, 잘못된 문학이라고 하는 걸 재삼 말씀드립니다. 오늘 한강에 관한 진실을 마저 털어놓겠습니다. 실은 여러분이 인제 아시는 분은 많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입니다. 한강이 뉴욕타임즈에 칼럼을 싣습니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그때 미국이 전쟁을 얘기할 때마다 대한민국은 몸서리를 친다. Shudder라는 표현을 씁니다. 영어 문자 shudder, 그냥 우 떤다 이런 얘기입니다. 저는 이 칼럼이야말로 그때도 이게 논란이 됐었습니다. 한반도에 지금 위험한 상황에서 지식인 입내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무책임할 수 있을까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 세상에 귀를 막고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전쟁을 얘기할 때 이게 무슨 얘기냐면 북한 김정은의 미친 짓에 경고를 할 때 그걸 보고서 몸서리 치는 한국인이 있습니까? 한 사람도 없습니다. 오히려 박수를 보냅니다. 안보가 잘 된다. 대한민국 문단속이 잘 된다는 생각에 안심을 하는 게 한국인의 평균적인 정서입니다. 한강이만 정신병자 비슷하게 shudder, 와, 몸서리를 쳤다는데 한강의 제정신이 아닙니다. 그런 한국인은 대한민국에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습니다. 일부 있다면 주사파, 좌빨이겠죠. 이재명 세력이겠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한강은 아는 사람은 다 얘기합니다. 좌빨. 그것도 못 말리는 좌빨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칠 년 전에도 한강의 그 글은 논란이 많이 일었습니다. 문제는 그 한강의 칼럼이 발표되자 문재인이가 박수를 칩니다. 그래서 청와대의 공식 페이북에다가 한강의 글을 덜렁 링크를 걸어줍니다. 참으로 머리가 지끈거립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문재인, 한강, 이재명 한 사람은 소설가고 두 사람은 정치가라고 하는데 그 셋은 북핵을 대한민국 사람들의 머리 위에 올려놓는 가짜 평화를 두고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그게 남북이 공존하는 길이라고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이재명이가 수상한 친구들인 게 맞듯이 한강도 제정신이 아닌 여성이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두고서 이동복 선생은 노벨상을 받은 소설가 한강의 수준이 한심하다. 한마디로 젖비린내가 난다. 젖비린내가 진동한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것뿐만 아닙니다. 한강은 육이오를 가지고 한국전쟁이라고 지칭하면서 한국전쟁이 강대국들이 한반도에서 자행했던 대리전이었다고 애매몽롱하게 얘기를 하는데 이것도 문제입니다. 육이오가 실체가 뭡니까? 김일성이가 모택동과 스탈린을 찾아가서 사전에 모의한 끝에 일으켰던 침략전쟁이었다는 것이 현대사의 진실입니다.
브루스 커밍스가 얘기했던 남쪽에서 먼저 원인 제공을 했다. 다 거짓말이라는 게 밝혀진 지 몇십 년이 됐습니다. 한강이 이른바 대한민국의 정통사관과는 매우 다른 수정주의적 현대사 인식에 물들었다는 명백한 증거가 바로 그런 얘기입니다. 자, 오늘 방송의 결론입니다. 이번 노벨상은 축복으로 위장된 저주일 수도 있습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립니다. 이번 노벨상은 축복으로 위장된 저주일 수도 있습니다. 쉽게 말씀드릴까요? 한강의 작품을 본 외국인들이 우리 현대사를 어떻게 볼 것입니까? 큰일입니다. 그동안 대한민국에 대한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성공한 나라라고 평가를 해왔는데 한강의 작품을 보고 생각이 바뀔 것입니다. 대한민국 건국 과정 자체가 국가폭력에 불과했다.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닙니까? 좌빨적 인식이 세계인한테 확산되는 계기가 바로 이번에 한강의 노벨상 수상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스탠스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건 대한민국 대청소입니다. 잘못된 오염된 지식 정보를 모두 바꿔주는 게 목표입니다. 한강의 노벨상 수상으로 두 배, 세 배 그 작업이 어려워지긴 하겠지만 끝내 그 목표를 향해서 우리는 가겠습니다. 자유파가 더 분발하고 노력을 하자는 말씀과 함께 오늘 방송을 마무리 짓겠습니다. 한강에 관한 얘기는 제가 두고두고 몇 번에 걸쳐서 더 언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예고를 하겠습니다. 한강의 노벨문학상을 준 거에 저는 개운하지 않지만 그 전에 이십사 년 전에 김대중한테 줬던 노벨 평화상이라는 것도 돈 주고 산 역사에 불과합니다. 더러운 노벨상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김대중이가 국정원이 주체가 돼가지고 스웨덴에 노, 로비를 했고 결국 노벨상을 돈 주고 샀는지 하는 과정을 낱낱이 파헤치는 작업도 후속 방송도 곧 여러분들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